오대산 월정사 잣나무 숲길 건너편 무장애길을 걷고 있습니다. 멀리서 보고 누군가 토끼 모자를 잊어버리고 간 줄 알았습니다. 인형이거나. 가까이 와보니 나무에 눈사람 만들듯이 토끼 인형을 만들어 놓았는데요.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작가가 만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작가라고 할 수 있겠죠. 작품입니다. 이런 게 자연 예술 작품 아닐까요? 오늘 날씨가 추워서 다행히 녹지 않고 얼어 있습니다. 어제 저녁 때 만들었을까요? 오늘 낮에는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서 늦게 오시는 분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. 영상 속에 박제해 놓겠습니다. 낮에 스님들 포행하실 때까지 녹지 않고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참 멋진 사람들이 많습니다. 사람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준 작가분께 감사드립니다. 요리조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와, 오늘 아침 날씨도 매섭게 춥습니다. 낮에는 따뜻해서 계곡의 얼음들이 다 녹는데 아침에는 많이 춥습니다. 손가락이 좀 시렵습니다.
어우, 진짜 숨 죽겠다. 이렇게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네.